저는 사당하면 아마 정우성 배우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그 서중여고 앞에서 아르바이트를 어릴 때 하셨다고.
서문여중고 앞에서.
서문여중고 앞에서.
네. 네.
그래서 덕분에 그쪽에 매출이 엄청나게 쭉 올랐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혹시 그때 기억도 좀 나시나요? 약간? 네.
그때 난리였죠.
아 근데 궁금한 게 그때 나이로는 알바를 할 수 없지 않았나요?
난리였었어요, 난리. 한 번은 이렇게 저희가 이제 2살 터울 누나가 있어요, 위에. 근데 누나가 뭐 들어오더니 시무룩한 시큰둥? 뭐 남자가 아니라서 안 되나? 뭐 이런 뭐 혼잣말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왜? 그랬더니 아르바이트를 하려고 아르바이트생 구한다고 해서 거기 들어갔는데 남학생만 뽑는데 그러길래 어 그래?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도 키가 컸거든요. 그래서 재수생이라고 거짓말을 했어요. 방학 때니까. 예. 재수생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긴가민가 하는데 반은 믿고 반은 안 믿고 그냥 이렇게 뽑은 것 같아요.
잘생기니까 믿고 싶었겠죠.
그렇죠. 네. 뭐 이쁘장한 남자애가 <laughs> 아르바이트 하겠다고 오니까. 근데 이제 제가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아르바이트 시작했는데 하교 시간만 되면은 학생들이 쫙 다 지나가요. 이 멕시칸 앞을. 그래서 이 주인 누나가 혼자 막 나가요. 그래서 어딘가를 갔다 와요. 그러면은 또 시무룩해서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혼자 바닥, 발로 맨바닥 차고 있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알고 봤더니 이 멕시칸을 지나서 더 큰 길가에 있는 인디안이라는 <laughs> 경쟁 햄버거 가게 거기 아르바이트생 형들이 뭐 잘생겼던 거예요. 그쪽으로만 다 갔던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일하기 시작하고 얼마 있다부터 갑자기 이쪽으로 오기 시작하는 거죠. 네.
역전현상이. <laughs>
그러더니 얼마 있다부터 이제 인디안 사장이 여기 와서 보고 가더라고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아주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네.
충분히 즐기셨나요? 그때 그 느낌들을?
지나오니까 즐긴 거지, 그때는 그때 인기가 있었다라는 걸 살짝 알긴 했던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편지도 많이 받고. 근데 사실은 이제 제가 아르바이트를 해서 제가 용돈을 벌어서 제 친구들한테 뭔가를 같이 나눠줄 수 있는 게 더 재밌는 거예요. 같이 뭐 또 햄버거 가게 가끔 오면 또 내가 만든 햄버거도 해주고, 물론 제 돈을 또 내기도 하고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재밌었어요.
제가 알기로는 급여도 좀 많이 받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랬죠. 그때 시급이 원래 800원을 받을 수 없는 시급이었는데 그때 기억이 350원이었나? 시급이? 800원까지 올라가고, 그리고 나중에 뭐 잘했다고 보너스도 10만 원씩 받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여러분, 얼굴이 잘생겨야 됩니다.
<laughs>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여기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건 내가 햄버거를 잘 구웠다라는 거예요.
일을 잘하셨어요.
맛있게.
잘생긴 게 짜릿한. <laughs>
네. 팥빙수도 잘 갈고 양배추도 잘 썰고 에그버거도 잘 만들고. <laughs>
어쨌든 요 비트가 나왔을 때 정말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많은 남성 관객들이 그 민의 대사나 행동을 정말 많이 흉내를 냈습니다. 뭐.
참고로 이 선배의 아이디가 이민이에요. 진짜로. 그 기사 보시면.